지난 1월 자카르타 일대에 발생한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학생들에게 자카르타 정부가 우리 정부의 수해 물품을 전달하는 행사가 3월 21일 북자카르타 빠드망안의 한 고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피해를 입은 인도네시아에 20만 달러 규모의 구호 물품을 제공하기로 했으며 현지에서 구매한 물품을 지원하고 수해를 입은 학생들을 중점적으로 지원한다는 취지에 따라 롯데마트와 이글 등 인도네시아 진출 우리 기업과의 협조로 교복 8,000벌, 신발 8,000켤레, 학용품 26,000세트를 지원했습니다. 하지방방 북부자카르타 시장, 자카르타주 교육국장 외 약 700여 명의 학생과 교사들이 함께한 금번 전달식에는 김영선 주 인도네시아 한국대사가 주빈으로 참석했습니다.
Nah, pemerintah Korea memberikan satu kepedulian yang sangat luar biasa, membantu 8.000 set baju seragam sekolah, kemudian peralatan-peralatan sekolah, termasuk tentu dengan alat-alat tulis. Seharga kurang lebih ya sekitar 200.000 dolar. Jadi ini merupakan satu bentuk bantuan yang patut kita syukuri dan juga para peserta didik berjanji tadi untuk bisa memanfaatkan dengan optimal.
행사 시작 전 나눈 담소에서 자카르타 정부는 금번 한국대사의 본교 방문을 영광이라 밝혔으며 김영선 한국대사 또한 지난 수해로 인한 본교의 피해 여부를 물으며 다시 한번 인명피해와 침수피해에 깊은 애도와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 대사는 특히 인니어로 준비해온 인사말을 통해 본교를 방문하게 되어 기쁘며 인도네시아에 부임해온 2년 동안 한 인니 관계가 더욱 발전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자카르타 홍수에 대해서 우리 한국 정부가 자그마한 그런 지원을 했습니다마는 이렇게 우리의 자그마한 정성이 인도네시아 학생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 큰 격려가 된다는 것을 보고 아주 흐뭇했습니다. 앞으로 한국 정부만이 아니라 우리 인도네시아의 한인사회가 이러한 따뜻한 마음을 모아서 인도네시아 사람들 또 자카르타 시민들과 같이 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진 증정식을 통해서 한국 대사는 대표 학생들 한 명 한 명에게 직접 교복과 학용품이 담긴 수해 물품을 전달했고 이에 학생들은 멋진 춤과 노래 공연으로 화답했습니다.
Senang sangat, sangat itulah berterima kasih kepada yang telah membantu.
Dari Mas Sinten, paduan suara Paskibra, semua yang terlibat dalam waktu 5 menit dari sekarang untuk segera memasuki.
Harapannya sih biarin jadi baik, SMA 40 biar maju, biar lebih maju ya.
금번 전달식을 시작으로 20만 불에 상당하는 교복 세트와 신발, 그리고 학용품이 자카르타 전역 초 중고등학교 및 실업학교의 수혜 학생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KTV가 전해드렸습니다.